이걸로 땜빵 하는 거를 갖다가 부품 하나하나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조립을 해놓고 그냥 보이는 부분을 칠하는 게 훨씬 수월하네요, 이거. 이 마를 때까지 기다릴라니까 속에 철불이 나가지고 못기다리겠습니 조립 다 하고 이런데 보이는 부분들 칠하는 게 훨씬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, 보니까. 아, 게이트 자국이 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against the concrete, but I can't seem to get enough. My mind is fixed on what it wants. I just let you beat me. Looks can be deceiving. Let you get the best of me. In bed with my worst enemy. This is a no-go. I just can't take hold. This is a danger zone. Back up and get me home. This is a no-go. Drop a top. Of e e t i n g s 아 제가 이렇게 풀어 놓고 보통 조립을 하면 부품을 찾는 게 그렇게 어려움이 없었거든요 여태까지아 근데 이거왜이렇안 찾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야, 이킷 하나 조립하려고 제가 그금을 투자해서 궁극 니플 하나 장만했습니다. 갓 핸드. 야, 잘잘네 진짜 잘 잘리네요, 이거. 가격이, 좀 비싸다는 게. 근데 이게 솔직히 지금 코팅된 상태가 이 정도면 모르겠습니다. 이게 다른 코팅은 어떤 정도인지를 제가 코팅 제품을 지금 조립해 보는 게 이게 처음이거든요. 보니까 다이 정도 수준 같더라고요 보니까 코팅은. 근데 도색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이거는 그냥 사실 솔직히 말하면 막 보통 한정판 코팅 판이 나오는데 야 그냥 장난감처럼 보입니다 지금. 광은 이렇게 날 수가 없는데 사실. 특히 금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광을 낼수 있는 도료가 현재 없습니다 은색은 크롬으로 하면 비슷하게 그 느낌을 잡을 수 있는데 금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광을 절대 낼 수가 없거든요 맥기 수준으로 왜냐면 금색은 은색에다가 금색이 이거 있죠 가루, 안료를 그냥 타는 거거든요 색깔만 낼수 있게 그래서 이 원천적인 이, 이게 아닙니다 근데 은색 같은 경우는 크롬이나 이런 것들은 은박 입자가 실제로 들어가죠 근데 금박 입자는 없습니다 지금 금박 입자가 들어가는 그 도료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 광을 낼 수가 없습니다. 광은 그래 마음에 드는데 표면이나 이 표면 상태나 이렇게 매끼 상태가 보면 그냥 딱광구 느낌입니다. 이게 <laughs> 보통 도색하는 사람들은 도색을 계속 이제 해오던 사람들은 이런 건 보면 사실 솔직히 마음에 안 들죠. 이게 광이 광은 이렇게 안 나더라도 광구틱한 느낌은 없거든요. 도색을 하면. 근데 뭐 제품이 이렇게 나왔으면 요거대로또 만들어 보는 그게 있죠. 또 뭐. 게이트를 도저히 이거는 뭐 어떻게 없앨 수 있는 도색을 안 하고는 방법이 없어서 지금 이거 금색 마크 있죠? 이거. 이걸로 찍고 있거든요. 찍어도 뭐 표시가 나네요. 금색도. 이게 완벽하게 금색 자기 색깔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걸 찍으나안찍으나별 차이는 없습니다. 다 보입니다. 뭐 찍는다고 잘안 보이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도 게이트 자국보다는 안 낫겠나 싶어서 지금 다 찍어주고 있기는 하거든요. 아, 또 헤드가 복잡하네요, 이거. 뭐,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. 아, 또 어렵다, 어려워. 씨. 이거는 뭡니까? 따로 하나 더 들어있는데, 이거. 이거 만만 꼽보도안 들어가던데. 이거는 이제 이거 뿌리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그냥 유니콘 모드 할때 저걸 꼽나? MG 유니콘 펜엑스 첫 번째 이벤트 숫자 52번입니다. 52번. 아, 뭔가 이이 이 프라모델은 조립하는 손맛이 있어야 되는데, 이게 손맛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. 해보니까. 제가 말하는 손맛이라는 느낌을 아실, 뭐 같이 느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뭐 부품이 하나 꼽힐 때도 딱, 딱 들어가는 느낌, 딱 맞는 느낌, 이런 게 있거든요. 그, 그, 그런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뭐 그냥 설렁설렁 슬렁, 뭐가 는 느낌 좀 그렇거든요. 번쩍거리기는더이게 번쩍거립니다. 이맥 그 가루가 엄청나게 날리네요, 이게. 이 작업을 해보니까. 이 눈에 보여서 그런 건지, 일반 이런 것들은 가루가 눈에 잘안 보여서 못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뭐가 많습니다, 밑에. 이 자를 때마다 이제 이매기들이 조금씩 떨어져 나가면서 이 가루가 눈에 이렇게, 이렇게 보면 확 보이거든요. 손에도 막다 달라붙어 있고. 와, 손이 반짝반짝 합니다, 손이. 이게 눈에 보이니까 억수로 거슬리네요, 이거. 몸에 억수안 좋을 것 같고, 괜히. thank yeah. you yeah. 게이트 자국이 상당히 거슬리긴 거슬리네요 이게 아 얼핏 보면 그냥 잘 모르는데 게이트 자국이 눈에 딱 띄기 시작해서 찾아보면 사실 상당히 눈에 거슬립니다 살짝살짝씩 조금씩 보이는 그런 게이트가 아니거든요 아 언더 게이트로 이런 거는 좀 신경 썼어야 해 주지 전 게이트가 옆입니다 그냥 그런 걸 전혀 일체 신경 안 쓰고 지금 몰드를 찍은, 찍은, 거, 찍은 상태거든요. 번쩍번쩍하기는 뭐, 번쩍번쩍 합니다. 이번 시간 요 상체까지 조립이 끝났고, 다음 시간은 마지막. 요거는 뭐 도색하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다음 하체 부분은 몇 가지 뭐 무광 마감 조금 할게 있거든요. 몇 가지 번이어하고 이런 거 도색하고. 다음 시간에 완성시켜가지고 피니시 영상으로 끝내겠습니다. 이거는 뭐 다음 시간까지 하면 끝날 것 같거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